나는 흙이야? 흙도자기는 별로 쓸모가 없겠네. 이게 우리의 세상적 관점이에요. 하나님 바꾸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이라는 작은 민족이 있습니다. 이집트 피라미드 체제의 가장 아래에 해당하는 가장 낮은 계급의 민족이었죠. 이스라엘은 큰 애굽 제국의 통치 아래 매일매일 고된 노동을 해야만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매일 기도했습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우리를 도와주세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기도를 들으셨고 그들을 구원할 계획을 세웁니다. 큰 애굽 제국을 가장 낮은 계급 이스라엘이 이기려면 아주 아주 멋진 계획이 필요하겠네요. 그래서 하나님은 한 사람을 선택하십니다. 그 사람은 바로 모세였습니다. 애굽 제국을 이겨야 하는 이 어마어마한 전쟁에 돈이 많은 사람도 똑똑한 사람도 아닌 말 더듬는 모세. 모세를 선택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는 못합니다. 저는 말도 못하고 제가 누구라고 이집트에게로 갑니까?
라고 찡찡댄 모세. 그런 모세를 하나님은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모세를 선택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모세야, 내가 내 백성의 신음소리를 들었다. 내가 내 백성을 애굽으로부터 구원하겠다. 그리고 내가 그 과정에서 너를 사용할 거야.
왜? 왜 모세였을까요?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는 조명 밑에서 이렇게 마이크 잡고 빛나는 그런 영웅이 필요한 게 아니고 한마디의 말씀이라도 그 말씀을 청종하고 마음에 두는가, 따를 의지가 있는가, 그 사람 찾는 거예요. 우리는 조금 더 초라해져야 되는 겁니다. 디모데후서 2장 20절 21절, 큰 집에는 금그릇 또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그릇 질그릇 다 있어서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대요. 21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우리한테 금대라는 게 아니에요. 우리에게 은대라는 게 아니에요. 질그릇도 괜찮고 나무도 괜찮아요. 상관없어요. 근데 우리는 어디에 관심이 있어요? 왜 나는 금이 아니지? 금이 아니니까 하나님 안 쓰실 거야. 나는 왜 은이 아니지? 은이 아니니까 나 안 쓰실 거야. 나 나무야? 아니, 나무니까 하나님 많이 안 쓰시겠네? 나는 흙이야? 흙도자기는 별로 쓸모가 없겠네. 이게 우리의 세상적 관점이에요. 하나님 바꾸라는 거예요. 상관없어. 천하게 쓰는 것도 있는 거야. 하나님께 가까이 할 수만 있다면, 하나님이 쓰시는 그릇만 될 수 있다면 뭘 해야 될까요? 깨끗해라. 거룩해라. 세상과 구분된 삶을 살아라.